명성교회 지지 안 하면은 명성은 결단해야 됩니다. 결단하세요. 결단하세요. 동남노회요. 미안하지만 동남노회도 결단해야 됩니다. 이 교회를 지키는 건 노회입니다. 노회. 할렐루야. 노회가 지켜주는 거예요. 제가 그 말씀 드리려고 올라온 겁니다. 결단해야 되는 거예요. 이번에 재심의 피고도 없었고요. 재심의 사유도 없었, 없었습니다. 그리고 사월 삼일 날 헌법위원회 보고한 거 가지고 지금 내놓으면 끝나버려. 끝난다고요. 이번 총회에서 그걸 지금 달라고 지금 그러는 겁니다. 이번 총회에서 왜 이명석 총회장이 헌법을 가지고 있느냐 해석했는 걸 빨리 내놔라. 투표하면요 칠십 퍼센트 이상 나와야 됩니다. 할렐루야. 내달라야 되는 거예요. 가급적이면 우리 교단에 있어야 되지만 정말 우리 교단 소망 없어요. 죄송합니다. 이거 총회 와가지고 동성애 알지 얘기 다 들었죠? 동성애를 지지하는 우리 교단 목사 장로들이 엄청나게 많아요. 지금 우리 장신대 교수들 대다수가 다 그래.
쫓아내야지.
옳지, 쫓아내야 됩니다. 그런 신학교 필요 없습니다. 외국에서 공부하고 들어와가지고 전부 외국물 먹었거든. 그래가지고요 학생들이 무서워가지고 동성애 금지 성명도 발표 못하는 거예요. 왜? 명성교회 여러분들이 세습이라고 발표를 하면서 진짜 발표해야 되는 거 동성애 발표해야지. 북한 세습 발표해야지. 왜 북한 세습을 말도 못하고 앉았고 막문 하나 명성교회 건드려? 그런데도 명성교인들 바보야 바보. 내 같으면 수천 명이 몰려가지고 신학교 문 닫으라 해야 돼. 여러분들 교회에서 장신대 돈 삼십팔억 갖다 줬다고. 알아요? 알아 몰라?
많이 갖다 줬네.
모르네. 내가 이제 가르쳐 드릴게. 명성교회에서 장신대 삼십팔억 갖다 줬다고. 그거 돌려달라 그래. 웃을 일이 아니야 그거. 눈 할 때는 내 거 다 가지고 얻어먹고 있어. 여기 주차, 주차장 부지 있지? 주차장 부지 앞에. 이거 명성교회 십오억 주고 사준 거요. 진짜 모르구나. 진짜 나 거짓말 안 해. 거기 뭘 하려는 알아? 여기 주차장 부지 돈을 십오억을 주고 샀는데 거기에 총회에서 박물관을 짓기로 했어. 근데 박물관을 안 지어. 그래 엉뚱한 데 용도를 쓰고 있는데 용도 외에 쓰면 돈 받아내야 돼. 달라 돌려달라 해야 돼. 내가요, 참 명성교회 내 말 들어보세요. 여러분 수천 명이 장신대 가지고 삼십팔억 내놔라 그래. 좀 하시라고. 요 총회 와가지고 앞에 수천 명이 와가지고 십오억 땅 이거 내놔라 그래. 자, 거짓말 안 해.
이 깊은 그거 봐. 제주도 다 쓸어서 가는 거 명성교회가 맡아 살려놨잖아. 네. 나쁜 놈들이지, 나쁜 놈들이죠. 김삼환 목사를 하나님이 들어 쓴다고요. 모세를 들어 쓰고 최경구를 들어 쓰고 다윗을 들어 쓰는 거예요. 네. 왜? 왜 다른 교회는, 다른 교회는 예수님이 주인이라고 그러고 명성교회는 왜 김삼환 목사님이 갖다가 주인이라고 말을 해요? 다 내가 그래서 대한민국의 대표가 문재인이야. 그러면 문재인, 대한민국 재산이 다 문재인일 겁니까? 뭐 대통령 말이야. 문재인이 그 대통령일 거냐고요. 여러분 소망교회도 김경진 목사가 담임 목사야. 그 교회 재산이 다 대표 김경진으로 등기가 돼 있어.
맞습니다.
할렐루야. 명성도 마찬가지야. 대표 목사 이름으로 올라가는 거예요. 그걸 왜 개인, 개인력에서 돈과 권력을 이 김상환, 홍상환, 김상환 목사님이 다 자기가 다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. 그 거짓말하고 돌아다닌다고. 그런데도 명성 가만히 있어. 입 다물고. 아니 이렇게 해야지. 내가 생각할 때는요, 김상환 목사님 그 정도 되면요, 진짜요, 엄청난 차를, 세계 좋은 차 타고 다녀야 돼. 왜? 보호해야 되니까. 제일 좋은 집에 살아야 돼. 왜? 그만한 일을 했잖아. 그래, 알아줘야지, 알아줘야지. 뭐가 잘못된 거 뭐가 있어요? 당연하지. 세계 최대 장로교를 세웠는데, 그거는 목사님이 거들으면 여러분들이 해줘야 되는 거야. 아, 성경에 다 나와 있어. 알아두라 했어. 알아두라 했어. 말이 안 되는 거예요, 그거. 이번에 칠십 퍼센트 이상 지지 안 받으면요, 명성 결단하세요. 결단 중에 탈퇴하는 말도 있더라고. 해버려! 저한테요, 명성교회 탈퇴하세요. 그래서 저보고 주문하는 교회가 많아요. 연금이더라고. 어떤 사람은 따라가면 연금 어떻게, 연금 걱정할 거 없어. 명성교회 땅 하나 팔어. 연금재단 만들어버려. 오는 사람은 연금 다 보장해준다 그래. 할렐루야. 하면 될 거 아니야. 그리고 성도들이 십칠번 천만 원, 이천만 원 내놔. 그리고 우리 이쪽으로 오세요. 그러면 다 연금 보장해주겠습니다. 그러면 돼. 내가 그 얘기했어. 걱정할 필요 없어. 나한테 물어봐. 내가 다 해결해 줄게. 자, 명성 결단해야 됩니다. 광남노회 결단해야 됩니다. 우리 예정인 회원들도 결단합니다. 자기 일에 자기가 결단해야 우리가 도와줄 거 아니야. 자기들이 뭐지 무조건 우리가 어떻게 도와줘? 우리 구 개월 도와줬어. 앞으로 도와주지만 여러분들이 정말 명성이 먼저 얼떨목도 결단하세요. 이번에 명성교인들이 진짜 명성교인인지 아닌지를 구분하는 시기가 왔어. 이럴 때 이런 희한한 사람들이 이 명성이 유리하다 그래 또 모여들어. 또 명성이 불리하다 또 이제 멀리가. 또 이번에 총회가 또 이리 또 왔다 갔다. 그게 무슨 인간이야 그거.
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을 두려워해야지. 왜 사람을 두려워합니까? 제가 이 시간은 그 말하러 나온 거예요. 아시겠죠? 예, 감사합니다.